아, 지금 뭔가 대한민국 기득권 세력들이 똘똘 뭉쳐가지고 완전히 그냥 민주당 그리고 이 사법개혁을 요구하는 사람들을 고립시키려는 느낌을 많이 받고 있는데 어떻습니까?
아, 네.
대통령 한 명만 바뀌었을 뿐이지 적폐 기득권 세력들은 여전히 강고하다.
맞아요. 저는 좀 무섭거든요, 지금.
지금 극우 보수 세력들이요, 조희대 왕국을 지키기 위해서 결집하고 있다. 양승태 때보다 더 심하다. 사법부는 정말 재판하는 판사 한 명 한 명이 독립적으로, 심지어는 대법원장의 지시도 받아서는 안 되거든요.
네.
검사장 회의하듯이 법원장들이 다 모여서 거기에 나온 의제들도 그 전주에 법원장을 통해서 판사들한테 뿌렸답니다.
와!
여기 한번 얘기를 해봐라.
아, 어쩐지.
그럼 거기에다 대고 틀리다라고 할 수 있는 사람이 원래 나와야 되는데 없죠.
아, 씨. 없겠죠.
그러니까 이제 무응답하는 판사들이 많았다는 거죠.
아, 그래?
답을 안 하니까 기획판사가 예시 답안, 모범 답안을 만들어서 이렇게 하시면 어떠냐, 뭐 이렇게 뿌린 경우도 있다.
와. 와. 아.
그래서 법원장을 갖다가 원래 판사들의 회의를 통해서 임명을 하다가 그냥 지시 임명제로 바뀌지 않았습니까? 그러니까 이제 법원장을 통해서 전국 법원을 다 통제하고 있다.
와.
이렇게 보여지는 거죠.